네, 오늘은 이웃과 이웃하기라는 주제로 다양성 워크숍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실제 현실에서 우리가 함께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기 위해서 마련을 했습니다. 오늘 이 워크숍 진행을 위해서 아시아인권문화연대 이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.
모두가 친구가 되자 이런 이제 구호 같은 것들을 보게 되는데, 저는 그건 약간 넌센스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우리 진짜 모두가 친구가 될 수 있나요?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 이웃은 내가 선택할 수 없다는 게 조금 문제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친구는 선택할 수 있지만 이웃은 선택 못 하잖아요. 나는 그러면 어떤 사람인가? 어떤 이웃을 원하는가를 조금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고요.
다 같이 이야기하면서 많은 것을 대화를 통해서 나눌 수 있지 않을까.
그런 스포츠를 통해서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면 저희들이 품었던 어떤 살기 싫었던 감정도 같이 좋아지지 않을까?
한 공간에서 저희도 대화를 좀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대화를 하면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대화 공간을 거실로 만들었어요.
각자의 그 스트레스 니즈를 어떻게 풀 것인가. 즉 교장선생님은 어, 공부를 가르치는 걸로, 은행원은 어, 이 상, 교장선생님과 친구가 되는 걸로.
가지고 나는 어느 정도 다양성 있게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같이 들어보고, 어, 이, 그러니까 나랑 되게 이 문화적 다양성이라는 게 내가 생각하는 것만이 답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이 프로그램이 좀 저한테는 굉장히 재밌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문화 다양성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로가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고 내가 그 다양한 문화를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중요한데, 이렇게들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구나, 이 사람들에게 이런 불편함을 느끼는구나를 알, 알고 그, 그 각자의 시선을 조금 더 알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실질적으로 좀 부딪혀 보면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런 프로그램들이 조금 더 활성화되어서 주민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열려 있을 수 있다면 그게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싫은 사람끼리 살아야 되니까 열린 마음으로 유도하기 위해서는 공유 공간을 넓게 해가지고 거기에서 같이 접촉을 하고 같이 서로 마주치면서 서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주안점을 두고 저렇게 한번 예, 접근해 봤습니다.
중요한 건 네가 변해라 말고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, 내가 변하려면 어떤 활동이 있어야 되는지를 기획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
영월 문화도시 화이팅! 와!